2023년 7월 3일 오늘의 문제입니다. 오늘 문제는 사회조직과 사회집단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오늘 문제도 제한시간 1분입니다. 한번 풀어볼까요? 시작! 자, 이제 문제 풀어볼까요? 자, 이 문제는 공동사회, 이익사회, 공식조직, 자발적 결사체 중 분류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우선 공동사회, 이익사회, 공식조직, 자발적 결사체의 어떤 의미, 특징부터 한번 살펴보고 갈까요? 자, 먼저 사회 집단을 분류할 때 우리는 구성원 간의 결합 의지에 따라서, 자, 결합 의지에 따라서 사회 집단을 어떻게 분류했었나요? 공동체와 그렇죠, 결사체로 구분하였습니다. 공동체는 다른 말로는 우리가 공동사회라고도 하고요. 결사체는 다른 말로 이익사회라고도 합니다. 자, 이 공동체는 인간의 본질적 의지에 의해서 만들어진 집단인 거죠. 결사체는 인간의 선택적 의지에 의해서 만들어진 집단입니다. 대표적으로 공동사회의 대표적인 예시에는 바로 그렇죠, 가족이 있죠. 그리고 이익사회의 대표적인 예시로는 회사를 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공식조직과 자발적 결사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공식조직과 자발적 결사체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 사회 조직 중에서 특정한 목표 달성과 과업 수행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조직, 집단을 우리는 공식 조직이라고 합니다. 자, 또 한편으로는 자발적 결사체라는 것도 있죠. 자발적 결사체라는 것은 공식 조직과 달리 어떤 특정한 관심사 그리고 특정한 어떤 이해관계에 따라서 자발적으로 만들어진 집단이 바로 자발적 결사체입니다. 자, 공식조직과 자발적 결사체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우선 자발적으로 만들어졌다는 점이 큰 특징이기도 하고요. 공식 조직은 가입과 탈퇴가 자유롭지 못하지만 자발적 결사체는 가입과 탈퇴가 자유롭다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좀 주의해야 될 거는 이 자발적 결사체 안에 무엇이 들어있다? 바로 비공식 조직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비공식 조직은 공식 조직 안에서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그 성격은 자발적 결사체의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비공식 조직을 이 자발적 결사체 안에 포함시키는 겁니다. 비공식 조직의 대표적인 예시는 회사 안에서 만들어진 동호회 같은 것들이겠죠. 회사 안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공식 조직 안에서 만들어졌지만 그 성격은 어떻습니까? 동호회예요. 동호회라는 것은 어떤 특정 관심사를 가지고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겁니다. 성격은 자발적 결사체 성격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류할 때 이렇게 자발적 결사체로 분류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어떤 공동사회, 이익사회, 공식조직, 자발적 결사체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제 기역부터 비읍까지 한번 분류해 볼까요? 이 문제 되게 어렵게 보일 수 있지만 정답률이 상당히 높은 문제였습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이 문제는요, 여러분에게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자, 힌트 찾아볼까요? 자, 분류 결과란을 보게 되면요. 자, B와 D를 살펴보겠습니다. B에는 기역, 니은, 리을, 미음, 비읍이 들어있고 D에는 디귿만 들어있습니다. 아, 우리는 이를 통해서 B와 D가 서로 상반되는 성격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디귿이 나머지들과 어떤 차이점인지 찾아볼까요? <clears throat> 디귿은 가족입니다. 자, 나머지 볼까요? 노동조합, 사내탁구동호회, 대학교 조기축구회, 시민단체 있네요. 자, 기역부터 비읍까지는 모두 다 이익사회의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디귿, 가족만이 공동사회의 성격을 갖고 있죠. 자, 이제 그렇다면 A와 C는 공식 조직과 자발적 결사체 중 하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기역, 리을, 비읍 볼까요? 노동조합, 대학교, 그리고 시민단체. 자, 어떻습니까? 공식 조직과 자발적 결사체에서 어디에 포함될까요? 자, 이는 대표적인 어디에 포함될까요? 그렇죠. 공식 조직에 포함됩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겹치는 부분도 존재한다는 거예요. 자발적 결사체이면서 공식 조직의 성격을 갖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대표적인 게 뭘까요? 바로 노동조합과 같은 시민단체 또는 이익집단이 자발적 결사체이면서 공식 조직의 성격을 다 같이 갖고 있는 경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기역에서 비읍 중 비공식 조직의 개수는 2개이다라고 했는데, 자, 비공식 조직은 뭐가 있나요? 자, 여기서 비공식 조직은요, 자, 찾아볼까요? 자, 여기 있습니다. 니은, 사내 탁구동호회. 사내 탁구동호회가 유일한 비공식 조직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비공식 조직의 개수는 1개입니다. 기역은 틀렸고요.
자, 가는 자발적 결사체가 들어가기에 적합하겠죠? 자발적 결사체의 종류에는 기역, 니은, 미음, 비읍 볼까요? 노동조합, 사내탁구 동호회, 조기축구회, 시민단체. 맞네요. 니은은 옳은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디귿 볼까요? A는 공식조직, B는 이익사회다. 자, A는 공식조직, B는 이익사회이다. 맞나요? 예, 맞네요. 디귿도 옳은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리을 볼까요? C는 D와 달리 집단의 결합 자체가 집단 형성의 목적이다 나와 있는데, 집단의 결합 자체가 집단 형성의 목적인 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공동사회에 대한 설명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C는 D와 달리가 아니라 D는 C와 달리라고 표현하면 맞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은 바로 니은과 디귿 3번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